오늘은 우리 자두가 시집 가는 날이에요. 이따가 오후에 그 대전 김근태 지부장님 댁에 있는 환호라는 개가 있어요. 어, 그 환호는 강성이 아들이죠. 이번에 한진협 가서도 장견에 가서 이석을 했고요. 작년에는 일석만 두 번 했어요. 아주 개가 좋아요. 우리 자두가 좀 모자라운 구석을 그 환호가 채워줄 수 있는 어, 그런 신랑감이 되죠. 보완이 될 수 있는 개죠. 자두야, 오늘 시집 가는 데는 기분 좋지 않니? <laughs> 아무것도 몰라요, 얘는. 자기 시집 가는 것도 몰라요. 아무튼 넌 좋겠다, 시집도 가고. 뭐 짐승들이 뭐 시집 가는 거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몰라도 조물주가 새끼를 낳게 만들었거든요. 모든 그 사람이나 짐승이나 종족 보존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자기 씨를 뿌릴 수 있는 걸 최고로 생각하고 태어나죠. 인간이나 짐승들이나 종족 보존이 없다라면 태어날 의미가 없는 거죠. 자, 돌자. 돌아. 그냥 돌까? 응, 돌자. 이리 가, 이리 가, 이리 가, 다시 가. 안녕하세요. 그래서 종족 보존을 하기 위해서 오늘 자두가 자기 씨를 내리러 갑니다. 씨를 내리러 간 게 아니라 씨를 받으러 갑니다. 종족 보존을 위해서. 우리 자두가 아직 꼬리도 좋고 애가 성격도 좋아요. 좀 강해요. 그런데 암컷치고는 엄청 강한 개예요. 근데 주인한테는 엄청 잘해요. 근데 그 주인한테는 잘하는데 다른 동물이나 이런 것들한테는 대단해요, 성격이. 아, 이게 암캐가 아니고 수캐, 수캐. 이래 보면 몸매도 그렇고 완전 수캐예요. 아, 똥이야, 똥, 똥, 똥. 예, 스토프도 아주 굵직하게 잘 말렸어요. 아, 두툼합니다. 입이 아주 두툼하죠. 스토프, 영어로 스토프라 그러죠, 입을. 스토프가 잘 빠졌죠. 애 새끼들이 다 스포, 스토프가 잘 빠졌어요. 이 꼬리 따발도 좋고, 아마 제가 볼 때는 환호랑 여기서 새끼가 나온다면 아주 좋은 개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어. 이 조그만한 놈도 우리 자두가 발정 온 걸 알아요. 뒤에 가서 마킹을 하네요. 딱 우리 자두가 대주네요. 좀 미쳐갖고 지금 애가 타고 있어요, 우리 자두가.
너는 안 돼, 임마. 너 안 돼. 안 돼. 넌, 넌 아직 안 돼. 너, 너는 아직 어려서 안 돼. 자두 신랑은 따로 있어. 어? 자두 신랑은 따로 있어. 너는 조금 올해는 참어. 내년에 <laughs> 장가 보내줄게. 장수야. 알았지? 우리 장수도 장가가고 싶대요. 근데 자두는 오늘 신랑이 따로 있어. 다음에 또 저 장가 보내줄게. <laughs> 알았지? 직기야. 너 남자 구실을 한다, 너가. 어린 줄 알았더니만. 가자, 자두야. 아유, 너 맘만 보여주고 가서 미안하다, 야. 가자. 가자. 제가 이거 한 거는 우리 자두가 발전기에 딱 왔나 안 왔나 정확하게 좀 알아보려고 장수한테 와봤어요. 근데 정확히 온 것 같아요. 딱 대주네요. 가면 환호랑 바로 될 것 같아요. <laughs> 아주 자두가 애를, 애, 애를 태우네요. 아, 바로 갖다 대주네. 자두야, 조금만 기다려. 이따가 지부장님네 집 가서 너 진짜 신랑 보여줄게. 오늘 뭐 지부장님네 집 가서 우리 자두 어, 교미도 붙여야 되겠지만 내일 애견연맹에서 열리는 대전 진돗개 전람회 준비를 하기 위해서 제가 좀 가야 돼요. 가서 일 좀 도와주고요. 그리고 내일 출전을 하려고 합니다. 한호야, 색시야. <laughs> 또 찾아왔습니다, 제가. <laughs> 오늘 왜 찾아온지 아시죠?
네.
아, 오늘은 우리 자두가 멋진 신랑감을 찾으러 대전까지 왔어요. 아주 이 환호가 마음에 들어서 제가 우리 지부장님한테 부탁을 한 건데 이렇게 좋은 씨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환호가 받아줄지 모르겠네요.
환호 안 되면 참편이랑 하고 와야죠. 강성이하고. 다 계획이 있어서 왔죠, 제가. <laughs> 어디 이놈아, 남자 구시 좀 해봐. 음. 잘 될 것 같습니까?
아, 이제 둘이 친해져야죠, 아직.
네. 지금 이제 환호랑 자두랑 이거 탐색전 하는 겁니다. 어우, 물라 그러네. 너는 저기 여자에 대한 예의가 없다, 환호야. 어, 이거 아, 우리 자두도 봐요. 자두도 봐요. 저 이기 세우는 거 봐봐요. 예의, 예의가 아니야, 환호야.
아, 우리 자두.
한우야, 한우야, 일로 와.
하나 이러면 안 돼.
한우야, 한우, 일로 와.
야, 대부분
한우, 한우 일로 와. 한우 일로 와. 자두 왔네. 어? 자두가 왔네. 야, 우리 자두가 왔구나. 어? 이쁜 자두가 왔네. 아유, 이쁘다. 응? 응? 자두 이쁘네. 자두가 왔구나. 한우야, 자두가 왔네. 왜 자두네, 자두. 응? 자두가 왔네. 응?
울면 안 되고 신랑 신부를 왜?
아, 이쁘네.
예?
이쁜 자두가 왔네. 응? 자두가 왔어. 응? 응? 자두가 왔네. <laughs> 자두가 하루, 하루가 있으니까 정말 작네.
작죠?
혼자 있으면 괜찮았는데. 하지마. 하지마.
이거 저기 한호가 사이즈가 있어갖고 우리 그 자두를 보완해 줄 수 있는 개예요.
안 돼.
한호가.
안 돼. 안 돼. 하지마. 어허. 한호. 안 돼. 안 돼.
암캐도 무나요? 숙캐가?
아, 암캐가 물으려고 그러잖아요.
내가 볼까 한호가 그랬는데 한호가 공격을 하니까
<laughs> 응? 암캐가, 아, 암캐가, 암캐가 순종을 해서, 암캐가 원래는 오면은 암캐가 아량, 아양을 떨어야 되는데, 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처음 보는 거라. 어, 둘이 싸우려고 하잖아 이렇게. 한호.
아이, 그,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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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알았어? 하지마. 안 돼.
<laughs>
너도 안 돼. 어? 너도 안 되고. 우리 왜 그래? 안 돼.
한호는 집으로 들어갔고요. 자두를 잘 다루지를 못해요. 경험이 없는 개라 들어갔고 강성이를 지금 데리러 갔습니다. 강성이가 더 멋진 개지 뭐 한호보다는. 강성이한테는 가서 수긍해야 된다 자두야. 강성이가 왔습니다. 강성이는 짖지 않네요. 자두가 꼬리를 살살 흔들는데요? 어? 꼬리를 살살 흔들어요 지부장님. 왜 으른거려? 어?
이거, 이거 풀러놔도 제가 봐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안 돼요.
강성이는 지금 뭔 냄새를 맡았어. 음. 꼬리 흔드는 거 봐봐요, 좋아서. 자두야, 멋있는 게야. 어? 네 신랑은 미스터 코리아다. 미스터 코리아 사람을 얘기하면, 어? <laughs> 어? 대전까지 멀리 왔잖아. 좀 잘해봐. 아유, 벌써 틀리네. 안 짖네. 그죠? 강성이 오니까. 같은 개인데도 그 백구는 좀 어려서 우리 아, 자두가 얕봤나 봐요.
애기라서 하고 경험이 없으니까. 경험했으니까.
네? 옆구리 살살 흔들잖아요. 괜찮을 것 같아. 자두야, 아, 자두야 놀아.
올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냄새 맡네, 저. 자, 아, 저, 그, 저, 저, 안 물잖아요. 벌써 딱, 그죠? 지들끼리 뭐라 하는 거야, 저기. 나와, 그래, 나와. 나와. <laughs> 우리 자두 나왔어. 야, 걔들도 어린 거랑 큰 거는 안 와봐요, 왜? 어, 좋아하잖아요, 저. 안 짖잖아요. 음. <laughs> 강성이가 쓱 한번. 어, 이제, 대루, 대루 좋아하는데? 자두가? 응. 어, 꼬리가 돌아가죠. 발전기 온 거죠. 이게 짐승들도 이렇게 풀어놓고 자유연애를 시켜야지 강제로 붙잡아갖고 하는 건 연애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자유연애가 되잖아요. 이렇게 좋으니까. 응? 올라탔다가 왜 내려와? 지금 강성이랑 서 있는 거 보니까 뭔가 <laughs> 이루어질 것 같아요. 뽀뽀도 하고.
음, 적기가 온 것 같은데. 그래도 그 고기도 먹어본 놈이 낫다고 <laughs> 경험이 있으니까 좀 난 것 같은데요, 지부장님? 잘 될 것 같지 않습니까?
한원 애기니까.
아, 애기니까 그래. 잘하네. 들어갔나? 들어갔나 보네. 어우, 붙었네. 아우, 니들 아주 스무스하게 잘하네. <laughs> 역시 이게, 어?
아, 자두 머리 좋다.
어, 어, 예?
얼굴 좋다. 자두 얼굴 좋네.
두상 좋죠?
음.
자두 두상 좋아요. 여기서 이 참편이랑 우리 자두랑 강아지가 나오면 아주 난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너들이 또 부부의 연인이 여기서 되네. 생각도 안 했던 부부의 연인이 된다, 여기서 강성이랑. 우리 자두가 아주 두상이 좋죠? 강성이랑 잘 어울리죠? 이렇게 봐보세요.
네.
아주 강성이도 빡이 엄청 좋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아, 우리 자두도 뭐 굉장히 좋은 개인데, 이 참편이랑 우리 자두랑 이렇게 자견이 나오면 아주 좋은 개가 나올 거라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번에는 우리 여포랑 새끼를 낳았는데 여포 새끼도 상당히 좋았어요. 그것보다 이제 이 강성이가 어떤 면으로 여포보다 더 훌륭한 개인데요. 아주
네네네네.
교미가 이렇게 잘 됐습니다.
네네.
신랑을 잘 맞이하네요, 우리 자두가요. 아주 개들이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기대됩니다, 자견들이. 지부장님, 여기 그 강성이랑 자두랑 이렇게 좀 혈이 잘 맞을 것 같습니까?
모르죠, 뭐. 어쨌든, 짜임새끼는 나올 것 같아요, 짜임새끼.
네, 강성이가 아주 잘생겼네요. 인물도 죽이죠? 이런 좋은 개에서 뭐 좋은 개가 안 나오겠습니까? 애비도 좋고 두상도 좋고 눈도 좋고 다 좋습니다, 강성이는. 아이고, 우리 자두도 두상이 엄청 좋은 개예요. 암캐치고는 이게 수상을 하고 있는 개인데 자견이 아주 기대됩니다.
끝났네요. 아, 너 신방 잘 치렀니? 자두야? 아유, 자두야. 강성이 마음에 안 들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강성이 마음에 안 들어? 마음에 들었지? 응? <laughs> 아유, 이 새끼야. 야, 너 신랑한테 가야지. 아빠한테 오지 말고. 신랑한테 잘 보고 가. 이제 못 볼 거야, 이제 앞으로. 어? 가봐. 강성아, 한 번 더 안 하나? 하긴 사살? <laughs>
강성 가자. 강성 가자.
야, 더 냅둬요. 이것도 인연인데. 에? 더 냅두라고요. 더 놀게. 여기서. 이것도 인연 아니겠어요? 한 시간은 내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아니, 한 시간 후에 출발할 거 아니에요. 그죠? 아, 이것도 인연이 냅두시라니까. <laughs> 왜, 왜, 왜 자꾸, 왜 자꾸 빼실라 그래요?
가자, 빨리 가. 빨리 가.
아, 싫대잖아요.
나가.
냅둬 봐요, 좀.
강성.
아니, 냅둬 봐요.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어?
하고 나면 안 돼. 가자, 강성 가자.
강성아, 잘 가.
여보세요?
자두야, 잘했어. 우리 자두가 좋은 씨를 받았습니다, 오늘.
아니야.
오늘 지부장님이 좋은 씨를 주셔갖고, 우리 자두가 좋은 개를 날 거라고 봅니다. 좋은 씨를 자꾸만 뿌려야 진돗개 발전도 있고, 좋은 개가 많이 퍼져 있어야 앞으로 좋은 진돗개가 또 잉태가 됩니다. 우리 자두가 신방을 잘 치렀습니다. 신방을 치르고 나서 물이 맥혔는지 물을 한참 먹고 있습니다. 잘했어, 자두야. 물 많이 먹어. 그래, 물 많이 먹어. 응. 사월 팔일이죠, 오늘. 사월 팔일이니까, 사월 칠일. 내일 사월 팔일. 사월 칠일이니까 오월 칠일, 유월 칠일이면 새끼가 나옵니다. 칠월 칠일, 팔월 칠일. 어우, 팔월 칠일 날 애들이 분양 가겠네. 두 달 정도 제가 키우게 되면 팔월 칠일에서 칠월 말에 애들이 분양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강성이 좋은 혈이 들어갔으니까 우리 자두가 아주 단단한 개기 때문에 좋은 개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두야, 수고 많았어. 대전까지 와갖고 우리 지부장님께서 아주 좋은 씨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쁘죠, 우리 자두? <laughs>